안녕하세요, 우리 유치부 어린이 여러분. 우리 친구들도 일주일 동안 잘 지냈나요? 자, 요즘 비가 아주 많이 내리고 있어요. 그리고 또 저번 주에는 이렇게 불이 안 들어온 적도 있었어. 그쵸? 우리 친구들 괜찮았었는지 좀 궁금한데 다들 괜찮았었죠? 그리고 저번 주에 우리 친구들을 위해서 전도사님이 이렇게 우리 친구들 슬라임으로 갖고 놀 수 있는 거 이렇게 가져다 줬는데 잘, 놀, 잘 놀았나요? 자, 우리 친구들. 자, 전도사님 언제나 우리 친구들 이렇게 위해서 기도하고 이제 우리 친구들 언제나 생각하고 있어요. 우리 친구들도 이제 전도사님을 위해서 한번 기도해주는, 언제나 기도해줄 수 있는 우리 유치부 어린이들 됐으면 좋겠어요. 자, 그럼 우리 먼저 예배 시작하기에 있어서 우리 예배 규칙 한번 읽고 그 다음에 가도록 할까요? 자, 예배 시간 지켜야 할 규칙. 자, 첫 번째로 율동은 힘차게 따라하기. 자, 두 번째로 예배 시간엔 예수님만 생각하기. 세 번째로 말씀 시간에 귀 쫑긋해서 듣기. 자, 마지막 기도할 때는 눈 감고 기도손. 자, 우리 친구들 그러면 우리 이제 율동 찬양 우리 해보기로 할 건데, 우리 율동 찬양을 하려면 우리 친구들 앉아서 해야 될까요? 아니면 일어서서 해야 될까요? 일어서서 해야죠. 자, 그럼 우리 친구들 다 같이 일어서, 자, 우리 첫 번째 우리 율동 찬양 영, 영상은 우리 친구들 저번 주에도 했었던 주 사랑 기쁨 내 안에, 우리 친구들 같이 하면서 우리 첫 번째 율동 찬양 시작해 보도록 할까요?
주 예수 사랑 깊은 내 맘속에 어디 내 맘속에 어디 내 맘속에 주 예수 사랑 깊은 내 맘속에 어디 내 맘속에 있네. 나는 기뻐요 정말 기뻐요 주 예수 사랑 깊은 내 맘에. 나는 기뻐요 정말 기뻐요 주 예수 사랑 깊은 내 맘에. 주 예수 사랑 깊은 내 맘속에 어디 내 맘속에 어디 내 맘속에 주 예수 사랑 깊은 내 맘속에 어디 내 맘속에 있네. 나는 기뻐요 정말 기뻐요 주 예수 사랑 깊은 내 맘에. 나는 기뻐요 정말 기뻐요. 주 예수 사랑 깊은 내 맘에, 주 예수 사랑 깊은 내 맘에.
아, 우리 친구들 아주 잘했어요. 우리 친구들 이제는 이 율동 찬양이 아주 익숙한 것 같은데요. 자, 우리 친구들 그러면 우리 요번에도 조금 쉽게 우리 친구들 익숙한 찬양으로 한번 같이 해보도록 할까요? 자, 우리 두 번째는 우리 브이비에스 이천십구 때 썼던 In the Wild. 우리 그러면은 이제 두 번째 율동 찬양 시작해보도록 하겠습니다.
A world of adventure is waiting outside. Come join in the fun on this wilderness ride. Amazing encounters will leave us surprised. Incredible wonders are springing to life. In the wild, in the wild, explosion of emotions when we see what we see in the wild. In the wild, so much to discover for you and me. The stories of Jesus in plain black and white will leap from the pages in colors so bright. Amazing encounters will leave us surprised. Incredible wonders are springing to life. In the wild, in the wild, explosion of emotions when we see what we see in the wild, in the wild, so much to discover for you and me. Look to the left, do you see it? Look to the right, there it is, there it is. Look to the left, do you see it? Look to the right, there it is, there it is. In the wild, in the wild, explosion of emotions when we see what we see in the wild, in the wild, so much to discover for you and me. In the wild, in the wild, explosion of emotions when we see what we see in the wild, In the wild, so much to discover for you and me.
아, 우리 친구들 이제는 이 찬양도 굉장히 익숙한 것 같아요. 아주 잘했어요. 자, 우리 친구들 이제 앉고, 자, 우리 이제는 예배를 시작해 보도록 할 거예요. 자, 우리 친구들 매주 전도사님이랑 같이 외치는 거 있죠? 우리 친구들 Are you ready? 응? 어? 설마 일주일 만에 까먹은 거야? 그건 아니죠? 자, 다시 한번 해보기로 할게요. 자, 우리 친구들 Are you ready? 네, 네, 선생님. 이렇게 해야죠. 자, 우리 한번 다시 한번 해보기로 할게요. 자, 우리 친구들 Are you ready? 아, 아주 잘했어요. 자, 그럼 우리 친구들, 그럼 우리 이제 나의 대장 예수님 부르면서 우리 예배 시작하도록 해볼까요? 자, 시, 시, 시작. 나의 대장 예수님, 나와 함께 해주세요. 말씀 들을 때, 기도할 때도 나와 함께 해주세요. 자, 그럼 우리 이제 기도할까요? 자, 믿음, 반짝 소망, 반짝 사랑. 자, 눈 감고 기도손. 자, 우리 기도는 하나님께 얘기하는 시간. 자, 그럼 이제 기도할게요. 자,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오늘도 우리 친구들 이렇게 또 영상 예배로 모여서 하나님께 예배드립니다. 우리 친구들 이제 마지막 루스, 룻의 이야기를 통해서 이제 설교를 들을 텐데, 우리 친구들 다른 거 신경 쓰지 않고 이 시간만큼은 꼭 하나님의 말씀에만 잘 집중할 수 있는 우리 친구들 될 수 있게 하나님께서 함께하여 주시옵소서. 우리 친구들이 하나님을 사랑하는 마음으로, 예수님을 사랑하는 마음으로 끝까지 이 예배에 즐거움이 가득할 수 있도록 하나님께서 함께하여 주시옵소서. 시작과 끝은 언제나 함께 계실 것을 믿사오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니다. 아멘. 자, 우리 유치부 어린이 여러분, 우리가 저번 주에는 우리가 예수님의 사랑이 얼마나 크신지, 얼마나 대단한지에 대해서 우리가 한번 알아봤었어요. So today we are gonna learn about who has the greatest love in this world through the story of Boaz and Ruth today. 그리고 오늘이 이제 룻과 보아스의 마지막 이야기가 될 거예요. 그래서 우리 친구들 보아스와 룻의 이야기를 우리 친구들 참 재밌어 했던 것 같은데 이제 끝나게 되지만 다음 주에는 더 재밌고 알찬 이제 성경 이야기로 돌아오도록 할게요. So I hope you guys enjoyed the story of Ruth and Boaz because today is the last episode about Boaz and Ruth. 자, 우리 그 전에 이제 성경 말씀 한번 읽고 그다음에 우리 이제 성, 설교 시작하도록 할까요? 자, 전도사님 따라하세요. 그러나 성경이 모든 것을 죄 아래에 가두었으니 이는 예수 그리스도를 믿음으로 말미암는 약속을 믿는 자들에게 주려 함이라. 갈라디아서 삼 장 이십이 절 말씀. 다 같이 아멘. 아주 잘했어요. 자, 우리 친구들, 저번 주에 전도사님이 보아스와 이제 룻이 결혼하게 되면서 이제 엘리멜렉의 땅을 산다고 이렇게 얘기를 했었어요. 이제 보아스와 룻은 이렇게 결혼을 하게 됐죠. So Boaz and Ruth, they got married. 자, 그런데 이제 룻은 이렇게 보아스와 결혼을 하기 전부터 참 많은 것을 경험을 했었어요. So Ruth, she experienced many things before getting married with Boaz. 자, 첫 번째로 이제 룻은 이제 맨 처음에는 모압의 땅, 모압 땅이라는 곳에서 살고 있었죠. So Ruth is originally from the land of Moab, and she chose to come to Bethlehem with Naomi. 자, 이제 룻이 나오미를 왜 따라오겠다고 결정을 했었었나요? 기억하는 친구 있을까요? 음, 자, 답은 이제 룻이 나오미를 너무너무 사랑하는 마음으로 이제 베들레헴에 같이 오게 되기로 결정을 한 거였죠. 굉장히 용기 있는 선택이었어요. 룻한테는 이제 알지 못하는 땅. So Bethlehem was totally strange land for Ruth, and it was such a brave choice for Ruth to come to Bethlehem from her original land, Moab. 자, 이제 베들레헴에 오게 되었는데, 근데 이제 자, 이제 나오미가 베들레헴에서 떠나 있었는지 너무 오래됐다 보니까 이제 베들레헴에 오랜만에 돌아왔는데도 이제 막상 베들레헴에서 당장 먹을 음식이 없었어요. Because Naomi, she left Bethlehem like long time ago. Even though she come came back to Bethlehem, there's nothing she she had in the land. So she had to do something in order to maintain or keep her life in Bethlehem.
자, 그래서 이제 룻이 이렇게 보아스라는 사람의 땅에 가서 이제 이렇게 떨어진 곡식을 줍게 되죠. 이제 룻이 이렇게 이삭을 줍게 돼서 이제 그걸로 밥을 먹을 수 있었어요. Because Ruth picked up the dropped crops, Naomi and Ruth, they could eat something in Bethlehem. 자, 이런, 이런 경험도 했었어요. 자, 그래서 맨 처음에 룻이 이제 베들레헴에 오게 되었을 때 많은 사람들이 룻을 어, 저 이방 사람, 어, 저 여자 모압에서 온 사람이잖아. 이런 생각이 굉장히 많았어요. At first time, many people considered Ruth as Gentile. I mean, it's true. Uh, Ruth is Gentile, but she chose to come to Bethlehem and she chose to believe in God. She, she's not the, she's not like the other Gentiles. She became the different Gentile, just like Israelites who believe in God. 자, 이제 보아스와 결혼하게 된 룻은 이제 더 이상 가난한 여자가 아니라 이젠 베들레헴에서 부자로 유명한 보아스의 아내가 된 것이에요. 이제 이렇게 보아스와 결혼하게 된 룻은 이제는 많은 사람들이 더 이상 룻을 이방 사람이라고 생각하지 않게 됐어요. After Ruth, she got married with Boaz, no one in Bethlehem thought Ruth is not, is not Gentile anymore. 왜냐면 이제는 사람들의 인정을 받게 된 거예요. So everybody in Bethlehem, they started to consider Ruth as their own kind, one of the Israelites. 보아스의 사랑이 그리고 보아스의 결정이 룻을 이제는 사람들이 어떻게 생각하게 되는지를 바꿔준 거예요. So Boaz's love and his choice to get married with Ruth actually changed the concept of Ruth in the land of Bethlehem. 자, 몇몇 사람들은 굉장히 이 보아스 행동이 너무너무 궁금했어요. 왜냐면 아까도 전도사님이 말했듯이 보아스는 이 베들레헴의 부자로 굉장히 유명한 사람이었고요. 그 다음에 하나님을 아주 잘 믿는 사람으로도 되게 유명했어요. So everybody thought, oh, it's kind of weird that Boaz married to a Gentile woman, Ruth, because Boaz, he was famous, he was popular as a rich man in Bethlehem, and, and also he was famous for having a good faith in God. So everybody loved
Boaz.
그래서 이제 이 보아스는 이 이스라엘 사람들, 이스라엘 여자들한테도 굉장히 인기가 많은 사람이었었을 거예요. 그런데도 불구하고 왜 이방 여자랑 결혼을 했을까라는 이런 궁금점이 있었던 거죠. So everybody thought, oh, even though he's a, such a good man and he he's the one that everybody loves him, but why he chose to marry the Gentile woman? 보아스는 사람들이 룻에 대해서 어떻게 생각하는지 하나도 생각하지 않았어요. So Boaz didn't care about how people think about Ruth. 오히려 보아스는 자기가 보는 룻이 어떤 사람인지를, 그리고 이제 보아스가 룻이 어떤 사람인지 얘기를 해보고 그 사람이 어떤 사람인지를 오히려 더 많이 신경을 썼던 거죠. So Boaz, he didn't care about what people talk about Ruth, but he rather choose talk with Ruth and how she lives in Bethlehem. As soon as he talked with Ruth, he realized that Ruth is a faithful woman and she's a good woman. Because Boaz, he heard all the story of Ruth, that how she chose to come to Bethlehem. 이제 룻을 잘 알게 된 보아스는 진실된 마음으로 룻을 사랑하고 이제는 함께하게 된 사이가 된 거예요. So Boaz, he truly loves Ruth and became a married couple. 자, 우리 친구들, 보아스 참 대단하지 않나요? 많은 사람들이 이렇게 어, 이방인이라고 생각하는, 그리고 하나님이 이제 하나님을 잘 모르는 이방인들과 가까이 지내지 말라고 했었던 그런 이방인인데도 불구하고 이 보아스는 룻을 보고 룻을 사랑하고 룻을 룻과 함께 결혼을 하게 되었어요. 이제 정말 룻을 사랑해야지만 할 수 있었던 결정이었던 거죠. So I think Boaz made such a such a wonderful choice because when everyone everyone chose to stay a little bit away from Ruth because Ruth was a Moabite woman, which is Gentile. And I told you guys beforehand that there was a custom of Israelites and God's commandments for Israelites not to get close with the Gentile people.
But Boaz, he didn't care about how people think about Ruth, but he, but Boaz, he realized that Ruth was different one than the ordinary Gentiles. So Boaz, his true love toward Ruth actually made him to choose to get married with Ruth. When everyone says, oh, why? Why are you married? Why, why do you get married with Gentile woman? But his true love toward Ruth actually didn't care about how people think about Ruth. Isn't this so lovely? Boaz's love toward Ruth is so true and so precious. 그런데 우리 친구들 또 알아야 되는 게 뭐냐면 이런 보아스보다 우리에게 더 큰 사랑을 보여주시는 분이 있다는 거예요. 그게 바로 누구냐면은 우리 친구들 잘 알고 있는 예수님이신 거예요. 자, 우리 친구들 이런 자, 예수님이 우리에게 어떤 사랑을 보여주셨는지 한번 알아보기로 할까요? 자, 우리에게는 이 까만 마음이란 게 있어요. 자, 이 까만 마음을 가지고 있게 되면은 우리는 서로를 막 괴롭히고 엄마 말도 안 듣고 그다음에 하나님으로부터 멀어지는 선택을 하게 돼요. We have dark hearts inside of, inside of us, which makes us to hate each other and don't love each other and chose to stay away from God. 하지만 그래서 이렇게 까만 마음을 가지고 있는 우리를 예수님께서는 사랑해 주셨어요. 우리를 사랑해 주셨기 때문에 우리를 바꿔주시기 위해서 우리에게 소중한 선물을 주시죠. 예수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선물은 무엇일까요? So in order to change us by His love, Jesus gave us something precious. What would be the precious gift from Jesus Christ? 그것은 바로 하얀 마음이죠. 자, 우리 친구들 여기서 또 알아야 될 게 뭐냐면은 이제 예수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이 하얀 마음은 그냥 선물로 주신 게 아니에요. So the white heart is not such a ordinary gift because Jesus, for, for giving us the white heart, Jesus, He suffered instead of us on the cross, and He passed away on the cross. 우리에게 이 하얀 마음을 주시기 위해서 이 까만 마음을 없애주셔야 됐어요.
예수님께서는 우리 대신 아파하실 이유가 전혀 없으셨어요. He didn't need to do this for us because he has no sin, which means he didn't need to be punished. But because Jesus loves us so much, he chose to be suffered instead of us for giving, giving us the white heart. 자, 우리 대신 대신 아파하시고 우리 대신 하늘나라로 돌아가시게 되는 그런 선택을 해주신 거죠. 너무너무 대단한 사랑이지 않나요? So you can see Jesus' wonderful love toward us. 자, 그런, 그래서 이제 우리에게 주신 이 하얀 마음을 하얀 마음으로 언제나 우리와 지금도 함께 계셔요. So through the white heart inside of us, Jesus stays with us all the time with the Holy Spirit. 성령 하나님으로서 우리와 언제나 함께 계시는 거죠. 자, 그래서 우리 친구들은 이렇게 자, 보아스가 룻을 사랑한 것도 굉장히 큰 사랑이지만 우리는 이거보다 더 큰 사랑을 받고 있어요. So we are getting the greatest love from Jesus, which is greater than Boaz's love toward Ruth. 자, 그래서 우리 친구들 요번 주 우리 친구들 우리 약속해야 될 게 한 가지 있어요. 자, 약속손 위로 올려볼까요? 자, let's, let's raise your pinky up so we can do promise for this week. 자, 이제 전도사님 따라하세요. 예수님께 감사해요. 자, 이제 영어로 한 번만 더 할게요. 자, please repeat after me. Thank to Jesus. 자, 이제 약속손 내리고 you can get your hands down. 자, 우리에게 이렇게 큰 사랑을 보여주신 예수님. 우리, 우리가 이 예수님께 언제나 감사할 수 있는 우리 유치부 어린이들 될 수 있기를 전도사님이 기도할게요. 알겠죠? So I hope, I hope you guys and pray for you guys to become the ones who can show your thankfulness to Jesus Christ. Please don't forget, Jesus' love is the greatest love. And you are His beloved ones.
자, 그래서 우리 친구들 약속해 줄 수 있죠? 우리 친구들 약속 잘 지킬 수 있을 거라고 믿어요.
자, 그럼 우리 이제 기도할까요? 자, 믿음, 반짝 소망, 반짝 사랑. 눈 감고 기도손, 우리 기도는 하나님께 얘기하는 시간. 자, 그럼 기도할게요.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오늘 우리가 룻과 보아스의 마지막 이야기를 통해서 누가 이 세상에서 가장 큰 사랑을 가지고 있는지에 대해서 배워봤습니다. 예수님, 저희를 너무나 사랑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우리 친구들이 이렇게 예수님의 큰 사랑을 받고 자라면서 예수님이 주신 이 하얀 마음으로 많은 다른 사람들을 사랑해 주면서 많은 사람들을 이렇게 돌봐주면서 많은 사람들의 사랑 또한 받으면서 잘 클 수 있는 우리 임마누엘 유치부 어린이들 될 수 있도록 하나님께서 함께하여 주시옵소서. 그리고 요즘 이 세상에 아픈 사람들이 많고 그런데 우리 친구들 이 아픈 거에서 이제 지켜주시옵시고 우리 친구들이 또 건강하게 이제 지낼 수 있도록 함께하여 주시옵소서. 빨리 이 시간이 지나서 교회에서 다 같이 모여서 예배 드릴 수 있는 시간이 빨리 올 수 있도록 하나님께서 함께해 주시옵소서. 이번 일주일도 우리 친구들 지켜주실 것을 믿사오며 이 모든 말씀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니다. 아멘.
자, 그럼 이제 헌금송 불러보도록 할까요?
지금 내가 가진 것을 하나님께 드립니다. 하나님 나라 위하여 아름답게 쓰이는 예물이니 즐거운 맘 감사한 마음으로 하나님께 드립니다.
자, 우리 친구들, 우리 이제 주기도문송 부름으로써 우리 오늘 예배를 끝마치도록 할게요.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에 임하옵시며 뜻이 하늘에서 이룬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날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옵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사하여 주옵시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옵시고 다만 악에서 구하옵소서.
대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